안녕하세요, 이소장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찍습니다. 어, 우리 딸이 한 달 전에 태어나가지고
약 오 킬로미터 앞 고가차도 오른쪽 도로로 주행하십시오.
어, 그때 영상 찍을 시간이 없었어요. 지금 진해에 어, 이사 견적 보러 가고 있는데 창원터널 앞에 지금 차가 많이 밀리네요. 지금 스마트 크루즈 반자율주행 설정해 놓고 가고 있어요. 지금 차가 이렇게 밀릴 때 제일 편한 것 같아요. 그냥 지금 보시다시피 발도 떼고 있고 핸들도 핸들에서 손 떼고 있어요. 지금 오른손으로 찍고 있고 왼손은 다리 위에 올려놓고 있고요. 속도가 낮으니까 핸들 잡으시오 표시가 이제 뜨네요. 이제 뜨면 이렇게 잡고 살짝 흔들어주면 풀립니다. 아, 알아서 이제 앞차랑 간격도 맞춰주고요. 차선도 딱 가운데로 유지해서 알아서 갑니다.
평균 칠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 주행 중입니다.
진짜 차가 그야말로. 오히려 달릴 때보다 이렇게 밀릴 때 이 기능이 더 유용하고 편한 것 같아요. 계속 브레이크 밟았다 악셀 밟았다 하면 다리 아프잖아요. 신경 쓰이고. 근데 진짜 여기 밀릴 때 제일 유용한 것 같아요. 반대편은 쌩쌩 달리는데 너무 깜깜하네요. 날씨가 오늘부터 더워질 거라 하는데 벌써 기온이 삼십 도네요. 아, 아직 올여름 들어 폭염은 안 찾아왔는데 이제 더워진다 합니다. 네, 한 삼십오 도 이상씩 올라가겠죠. 방금 이 큐엠쓰리가 끼어들기 했는데도 바로 인식하고 속도 이렇게 줄여주고 합니다. 이게 참 기술 발전이 놀랍습니다. 참 앞으로는 이 핸들도 없어지겠죠. 빨리 그런 시대가 와가지고, 저는 운전하는 걸 별로 즐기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냥 빨리 그런 시대가 와가지고 가만히 앉아서 그냥 음악 듣고 책 보면서 가고 싶습니다. 어, 창원터널 거의 다 왔고요. 이제 운전에 집중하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